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헌정사상 초유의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정치판의 지각변동과 민심의 대반란이 시작됐습니다. 그 중심에 이재명 후보가 있는데요. 매 순간순간이 놀라움의 연속입니다. 리얼미터가 19일 발표한 여론조사 결과 이재명 후보가 전국 지지율 50%로 독주하고 있는데요. 국힘당 김문수는 35.6%, 개혁신당 이준석은 8.7%에 그쳤습니다. 이건 단순한 수치가 아닌데요. 국민의 분노와 희망이 모두 이재명 후보라는 이름으로 수렴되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특히 주목할 건 TK, 대구 경북 지역의 변화인데요. 보수의 심장이라 불렸던 이곳에서 이재명 후보가 무려 43.5%를 기록했고 김문수는 44.9%에 머물렀는데요. 불과 1.4%포인트 차이로 사실상 오차범위 내 초접전입니다. 불과 일주일 전만 해도 이재명 후보는 TK에서 35.3%였는데요. 그런데 단 7일 만에 8.2%포인트나 급등했습니다. 이건 반등이 아니라 폭등인데요. 국민이 진짜를 알아보고 있다는 뜻인 거죠. 윤석열이 자행한 헌정 유린과 국힘당의 무능과 부패, 그 모든 것에 대한 분노가 TK 민심에서부터 폭발하고 있는데요. 더 이상 보수의 철옹성은 없습니다. 민심은 이미 움직였고 TK까지 이재명 후보를 향해 기울고 있는 상황인데요. PK 부산, 울산, 경남도 예외는 아닙니다. 이재명 후보는 지지율이 다소 하락했음에도 김문수 후보를 9.7%포인트나 앞서고 있는데요. 이재명 후보가 49.3%, 김문수가 39.6%로 PK에서도 이재명 후보가 뚜렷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이건 정권 교체가 아니라 정권 정상화인 거죠. 정당 지지도에서도 뚜렷한 격차가 나타났는데요. 민주당은 0.5%포인트 상승한 반면 국힘당은 3.5%포인트 급락했습니다. 그 결과 정당 지지율 격차는 무려 12.2%포인트까지 벌어졌는데요. 이건 민심이 이탈한 게 아니라 완전히 등을 돌렸다는 신호입니다. 특히 주목할 건 TK, 대구 경북 지역의 변화인데요. 보수의 심장이라 불렸던 이곳에서 이재명 후보가 무려 43.5%를 기록했고 김문수는 44.9%에 머물렀는데요. 불과 1.4%포인트 차이로 사실상 오차범위 내 초접전입니다. 불과 일주일 전만 해도 이재명 후보는 TK에서 35.3%였는데요. 그런데 단 7일 만에 8.2%포인트나 급등했습니다. 이건 반등이 아니라 폭등인데요. 국민이 진짜를 알아보고 있다는 뜻인 거죠. 윤석열이 자행한 헌정 유린과 국힘당의 무능과 부패, 그 모든 것에 대한 분노가 TK 민심에서부터 폭발하고 있는데요. 더 이상 보수의 철옹성은 없습니다. 민심은 이미 움직였고 TK까지 이재명을 향해 기울고 있는 상황인데요. PK 부산, 울산, 경남도 예외는 아닙니다. 이재명 후보는 지지율이 다소 하락했음에도 김문수 후보를 9.7%포인트나 앞서고 있는데요. 이재명이 49.1%, 김문수가 39.4%입니다. PK에서도 이재명은 뚜렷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이건 정권 교체가 아니라 정권 정상화인 거죠. 정당 지지도에서도 뚜렷한 격차가 나타났는데요. 민주당은 0.5%포인트 상승한 반면 국힘당은 3.5%포인트 급락했습니다. 그 결과 정당 지지율 격차는 무려 12.2%포인트까지 벌어졌는데요. 이건 민심이 이탈한 게 아니라 완전히 등을 돌렸다는 신호입니다. 왜 이재명 후보이어야 하는 걸까요? 그건 간단합니다. 일할 줄 아는 유일한 후보이고 국민을 위한 삶을 가장 잘 이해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인데요. 위기에 강하고 현실에 강한 지도자, 그게 바로 이재명 후보입니다. 김문수는 정호영 같은 과거의 망령을 불러오고 윤석열 탈당 문제도 깔끔히 정리하지 못하며 우왕좌왕하고 있는데요. 확장성은 바닥이고 민심과도 단절돼 있습니다. 거기다 이준석까지 튀어나와 판을 흔들고 있으니 국힘당은 지금 자중지란 그 자체인 거죠. 반면 이재명 후보는 매일같이 현장을 뛰고 민생을 챙기며 국민과 대화하고 있는데요. 좌우 가리지 않고 박정희의 경제정책도 계승할 수 있다고 말하는 유연함, 그 진정성에 보수 유권자들조차 마음을 열기 시작한 겁니다. 이제 말이 필요 없는데요. 수치가 말해주고 현장이 증명하고 있고 국민이 선택하고 있습니다. 이번 대선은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입니다. 거스를 수 없는 민심이고 멈출 수 없는 흐름인데요. 바꿔야만 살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은 단 하나, 이재명 후보로 가능한데요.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이 시작되는 거죠. 이 여론조사는 리얼미터가 지난 13일부터 17일까지 전국 만 18세 이상 남녀 2015명을 대상으로 실시했고 95% 신뢰 수준에서 표본 오차는 플러스 마이너스 2.2%포인트인데요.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우리 자유 대한민국 지키기 운동본부 그리고 박근혜 서포터즈 좋아요 대한민국 정치개혁연대 국민의힘 책임당원협의회 경기 북부본부 관청 피해자 모임 사랑해요 대한민국 등 시민단체들이 21대 이재명 대통령 선거를 위해서 지지선언을 해주기 위해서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저와 함께 태극기를 들고 생사고락을 함께했던 동지 여러분들과 함께 이재명 후보를 공개 지지합니다.
이런 흐름은 단지 여론조사에서만 나타나는 수치만은 아닌데요. 이재명 후보를 중심으로 한국 정치의 판이 새롭게 재편되고 있는 모습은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현상은 반윤 이재명 빅텐트인데요. 이는 단순한 선거연합이 아니라 시대가 요구하는 정치적 변화의 흐름입니다. 먼저 이재명 후보를 중심으로 진보는 물론 중도와 보수 일부까지 아우르는 정치적 연대가 형성되고 있는데요. 이는 여론조사 수치에만 그치지 않고 실제 정치인의 움직임과 시민 참여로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보수 진영에서도 분명한 균열이 감지되고 있는데요. 김상욱, 허은하, 김용남, 문병호 등 과거 보수 진영에서 활동하던 인사들이 윤석열 체제에 등을 돌리고 이재명 후보와의 협력을 언급하고 직접 이재명 캠프로 모여들고 있습니다.
저는 정상적인 보수 정당이라고 할 수 없다. 빨리 정신 차리고 제대로 된 보수의 자리로 돌아오기를 바라는데 당분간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 역할까지 같이 해줘야 되겠어요. 그래서 이 일을 같이 할 그쪽에서 견디다 버티다 도저히 안 돼서 탈출한 분이 있길래 저희가 모셔왔어요. 허은하 전 개혁신당 대표입니다.
가짜 개혁이 아니라 진짜 개혁. 무책임이 아니라 책임 있는 정치. 그리고 무례한 무능력이 아니라 겸손한 유능함에 저는 선택을 하려고 합니다. 뺄셈 정치를 하지 않고 덧셈 정치를 하는 후보 누굽니까? 맞습니다. 이재명 후보께 저 부탁드립니다. 진짜 정치, 진짜 개혁, 진짜 국민만 바라보는 대한민국 꼭 보여주시겠습니까? 제가 미력하나마 우리 후보님과 그 같은 길을 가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하시겠습니까?
허은하, 허은하, 이 위기의 대한민국을 함께 손잡고 넘어갈 우리의 새로운 동지 허은하 환영합니다.
특히 허은하는 국힘당과 개혁신당을 가짜 보수라고 직격하며 이재명 후보와 손을 잡겠다고 밝혔는데요. 지금 가장 뼈아픈 건 바로 이준석일 겁니다.
저는 뭐 개혁신당에서 개혁신당 타이틀만 가지고 방송에 나가는 것을 목표로 했던 인사가 누구인지 다들 알고 있을 테고요. 그분이 뭐 예고된 행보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놀랍지 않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지난 개혁신당이 창당하는 과정에서 여러 인사들이 비례대표 공천을 노리고 개혁신당에 들어와서 김종인 공천관리위원장과 뭐 저에게 많은 로비를 했던 것은 사실이지만 그런 것들에 전혀 응하지 않고 저희는 공정한 공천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그 과정에서 좀 그런 목적으로 왔던 분들이 계속 엇나가는 행보를 해왔던 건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야 뭐 정치판에서 일상적으로 있는 그런 행태이고 뭐 그런 것 때문에 그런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이재명 후보가 뭐 보수 진영을 포용한다?
뭐 그런 것 자체가 아무 의미가 없는 겁니다. 예, 이재명 후보의 정치관과 그런 행태가 맞는 것인지 모르겠지만은 저는 전혀 미래지향적인 보수적인 인사들은 아닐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보는 윤석열 정권에 대한 보수 내부의 신뢰가 붕괴되고 있다는 방증인데요. 보수 내부에서도 이제 이재명 후보가 진정한 민주주의의 회복을 이끄는 인물로 평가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민주당 내부의 통합도 가속화되고 있는데요. 비명계로 분류되던 이석현 전 국회 부의장이 이재명 후보에게 힘을 보태겠다며 합류 의사를 밝혔지만 저는 아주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이낙연에게부터 이재명 후보를 원색적으로 비난하던 자가 판이 바뀔 조짐이 보이니 배를 갈아타는 모양새인데요. 이런 자들은 분명 또 상황이 바뀌면 뛰쳐나갈 인물들입니다. 그래서 별로 언급하고 싶지는 않은데요. 이런 자들도 제 발로 기어들어오고 있는 거죠. 이렇게 이재명 후보는 이념과 계파를 넘어선 통합의 정치를 제시하고 있는데요. 이는 국민적 요구와 시대적 명령을 반영한 결과입니다. 실제로 여론조사에서도 중도층과 보수 일부에서 이재명 후보에 대한 호감도가 상승하고 있다는 결과가 확인되고 있는데요. 내란 정권과 국힘당은 거센 민심의 역풍을 맞고 있는 거죠. 민생 파탄, 법치 훼손, 헌법 유린 등 국정 전반에 대한 국민적 분노가 거리 시위와 정치적 연대로 분출되고 있습니다. 이는 이재명 후보를 중심으로 한 반윤석열 연대로 모이고 있는데요. 한때 국힘당이 주장했던 반이재명 연대는 실체 없이 붕괴되고 있습니다. 오히려 국힘당 내부에서 이탈 조짐이 커지고 국힘당이라는 간판이 점점 민심과 괴리되는 모습인데요. 김상욱 의원은 참된 민주보수는 이재명 후보와 함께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윤석열 체제에 대한 보수 내부의 불신과 분열, 그리고 새로운 정치적 대안으로서의 이재명에 대한 기대가 결합된 상징적인 발언인데요. 이재명 후보는 단순히 야당 대표로서의 역할에 머물지 않고 있습니다. 민생 회복, 법치 수호, 헌정질서 정상화를 기치로 내세우며 국민의 분노와 희망을 정치적 에너지로 승화시키고 있는데요. 그는 내란 세력 심판이라는 명확한 목표를 제시하며 공포나 복수가 아닌 회복과 희망의 정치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리더십은 단순한 구호가 아닌데요. 실제로 다양한 인사들이 결합하고 있고 국민 여론도 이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이는 분열의 정치를 넘어 통합의 정치로 나아가는 구체적인 실천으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이재명의 빅텐트는 선거용 장치가 아닌 거죠. 대한민국의 새로운 정치 질서를 세우기 위한 구조물로 기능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참여하는 이들은 정권 교체만이 아니라 헌정 회복과 민주주의 재건이라는 더 큰 목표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최근 여론조사에서도 중도층의 이동과 보수 지지층의 흔들림이 포착되고 있는데요. 이는 이재명 후보가 정치적 중심으로 부상하고 있다는 분명한 징후입니다. 반면 국힘당은 이재명 후보가 야권 전체를 통합하며 중심을 장악할 가능성에 대해 두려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는데요. 이 흐름은 단기적으로 끝나지 않을 전망입니다. 시민들이 외치는 정권 심판과 정의, 상식에 대한 열망이 지속적으로 이재명 중심의 흐름을 강화하고 있는데요.
이는 정치적 바람이 아니라 국민적 요구에 기반한 거대한 물결입니다. 결국 이재명 후보는 윤석열 정권의 폭정에 맞서는 국민적 심판의 중심에 서 있는데요. 진보와 보수를 아우르는 통합의 리더십으로 정치 질서를 새롭게 재편하고 있는 거죠. 이는 단순한 야권 결집이 아니라 대한민국을 다시 세우기 위한 시대의 명령입니다. 국민은 더 이상 퇴행과 분열의 정치를 원하지 않는데요. 이재명을 중심으로 한 희망과 회복의 정치가 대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6월 3일 진짜 대한민국이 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 최근 한국 정치의 그 요동치는 흐름, 이걸 좀 보여주는 자료들입니다. 특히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 상승, 이게 눈에 띄는데 그 배경을 분석한 여론조사하고 또 관련 기사들을 좀 가져왔어요. 이걸 통해서 지금 민심이 어디로 가는지, 또 정치 지형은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그 핵심을 좀 파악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보내주신 자료들 보니까 특히 그 리얼미터 여론조사 결과가 상당히 흥미롭더라고요. 그냥 전국적인 수치 변화, 뭐 이건 기본이고요. 전통적인 보수 강세 지역에서도 뭔가 변화가 보이고 또 이념의 경계를 좀 넘나드는 듯한 그런 연대 움직임까지 포착되고 있거든요. 이게 다 뭘 의미하는지 오늘 좀 깊이 들여다보시죠.
자, 그럼 일단 가장 눈길을 끄는 것부터 보죠. 리얼미터 최신 조사, 이게 19일 발표된 건데 이재명 후보 전국 지지율이 50%예요. 거의 독주 체제죠. 반면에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는 35.6%, 그리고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는 8.7%고요. 그러니까 이 자료들은 이게 단순한 숫자가 아니다. 현재 국민들의 어떤 기대나 혹은 불만 같은 게 이 후보 쪽으로 쏠리고 있다. 뭐 이런 강력한 신호로 해석을 하고 있더라고요.
네, 여기서 근데 특히 주목해야 할 부분이 바로 TK, 대구 경북 지역입니다. 자료에 따르면 이 후보가 여기서 지지율이 43.5%가 나왔어요. 김문수 후보가 44.9%니까 와, 이건 불과 1.4%포인트 차이, 거의 뭐 동일 수준이죠. 근데 이게 불과 일주일 만에 TK에서 이 후보 지지율이 8.2%포인트나 급등한 거거든요. 35.3%에서 43.5%로. 그래서 분석가들은 이걸 단순 반등이 아니다. 이건 폭등 수준이다. 예, 폭등이라고 표현합니다. 보수 텃밭 민심에 뭔가 균열이 가고 있다. 이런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겠죠.
아, TK가 그렇군요. 그럼 PK, 부산, 울산, 경남 쪽은 어떤가요? 자료를 보니까 거기도 만만치 않던데요. PK에서도 이 후보가 49.3%, 김 후보는 39.6%, 9.7%포인트 차이로 앞서면서 우위를 보이고 있네요. 이런 지역별 변화가 참 의미하는 바가 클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정당 지지율 변화도 같이 봐야 하는데요.
민주당 지지율은 0.5%포인트 약간 올랐는데 국민의힘은 3.5%포인트나 뚝 떨어졌어요. 그래서 두 당 간의 격차가 12.2%포인트까지 벌어졌습니다. 분석 자료들은 이걸 그냥 단순한 민심 이탈, 이 수준이 아니라 어쩌면 현 집권 세력에 대한 완전한 등돌림의 징후일 수도 있다. 이렇게까지 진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격차 변화를 좀 유심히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말이죠. 이재명 후보의 이런 상승세는 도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 보내주신 분석들을 제가 좀 종합해 보니까요. 이 후보가 뭐랄까 실제로 일할 능력이 있는 유일한 대안이다. 또 서민들 삶을 가장 잘하는 정치인이다. 이런 인식이 좀 퍼지고 있다는 점을 꼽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기 상황 대처 능력이라든지 현실적인 정책 제시, 심지어 박정희 전 대통령 경제정책 계승을 언급하는 그런 유연함 같은 거요. 이런 것들이 보수층 일부에게도 약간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런 해석이 좀 눈에 띄네요.
네, 그리고 자료들은 이런 흐름을 또 경쟁 후보들과의 어떤 대비 속에서 설명하기도 해요. 예를 들면 김문수 후보 같은 경우는 과거 발언 논란이라든지 아니면 윤석열 대통령 탈당 관련 문제 대처가 좀 미흡했다 이런 지적이 있고요. 이준석 후보는 보수 표심을 좀 분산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한다 이런 분석이죠. 그러니까 이런 구도 속에서 상대적으로 이 후보의 강점이 더 부각되고 있다 이런 시각입니다.
이게 단순한 여론 변화를 넘어서 실제 정치판 움직임도 상당히 흥미로운데요. 이른바 반윤 이재명 빅텐트 현상이라고 하죠. 진보 진영은 물론이고 중도층, 심지어 일부 보수 성향 인사들까지 뭔가 아우르려는 그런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는 분석이죠.
네, 맞아요. 자료의 구체적인 이름들도 좀 언급이 되는데요. 김상욱, 허은하, 김영남, 문병호 씨 같이 과거에 보수 진영에 몸담았던 인사들이죠. 이분들이 현 정부를 비판하면서 이재명 후보 캠프에 합류한다거나 아니면 협력 가능성을 내비치는 그런 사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료는 이런 움직임 자체가 보수 진영 내부의 어떤 균열, 그리고 현 정부에 대한 신뢰도 하락, 이걸 보여주는 하나의 증거라고 해석하고 있어요. 여러분께서도 이런 인물들의 행보를 보시면 정치 지형의 변화를 좀 감지하실 수 있을 겁니다.
특히 그 허은하 전 의원 같은 경우는 국민의힘하고 개혁신당을 싸잡아서 가짜 보수다 이렇게 비판하면서 이 후보 지지를 선언했잖아요. 이게 상당히 상징적인 장면으로 자료에 언급되더라고요. 물론 뭐 이준석 대표는 그 의미를 좀 축소하려고 했습니다만.
그렇죠. 다만 이제 그 이석현 전 국회부의장의 합류에 대해서는 일부 자료에서는 약간 기회주의적인 거 아니냐 이런 비판적인 시각도 함께 제시하면서 좀 균형을 잡으려는 모습도 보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랄까, 이렇게 다양한 스펙트럼의 인사들이 모여드는 현상 자체가 기존의 어떤 이념이나 계파 구도를 좀 넘어서는 새로운 통합의 가능성, 이걸 보여준다는 점이겠죠.
결국 이 모든 흐름의 그 밑바탕에는 현 정부의 어떤 경제 실정이라든지 법치주의 논란 이런 것에 대한 국민들의 깊은 실망과 분노가 자리 잡고 있다. 이렇게 분석 자료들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뭐 반 이재명 연대 이런 구호는 힘을 잃는 반면에 오히려 지금 여당 내부에서 이탈 움직임이 감지된다 이런 진단도 좀 흥미로웠습니다.
법치 수호, 헌정 질서 정상화 같은 더 큰 가치를 내걸고 있다고 봐요. 그러면서 국민들의 분노와 희망을 정치적인 동력으로 이렇게 바꾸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내란 세력 심판 같은 좀 강한 메시지를 내면서도 동시에 회복과 희망의 정치를 강조하는 거죠. 그래서 분열보다는 통합으로 나아가려는 어떤 실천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런 분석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자료들은 이재명 후보의 정말 뚜렷한 지지율 상승세, 특히 전통적인 보수 지역에서의 예상 밖 선전, 그리고 이념을 가로지르는 반윤 연대의 형성 가능성까지 현재 한국 정치의 굉장히 역동적인 단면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분석가들은 이것이 현 정부에 대한 누적된 실망감, 그리고 변화를 향한 강한 열망이 표출된 결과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네요.
네, 자료들은 지금의 이 흐름이 그냥 일시적인 바람이 아닐 수 있다. 어쩌면 정의와 상식의 회복을 바라는 거대한 민심의 물결일 수 있다. 이렇게 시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한번 던져볼 질문은 이겁니다. 자료에서 나타난 이런 정치 지형의 대화, 그리고 이념을 넘나드는 연대, 이런 것들이 과연 다음 선거의 승패를 넘어서서요, 앞으로 한국 정치의 근본적인 틀 자체를 어떻게 바꿔놓을 가능성이 있을까? 이 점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오늘 언급된 여론조사는 리얼미터가 5월 13일부터 17일까지 전국 만 18세 이상 2,015명을 대상으로 실시했고요. 표본 오차는 95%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2.2%포인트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